자, 이건 이렇게 하고 요건 이렇게 하는 거야. 어, 수업 끝.
레나야. 어, 왜? 오늘 우리 집에 좀 들려줄래? 보여줄 게 있거든. 갈 거지?
어.
잠시 후. 야! 내 가방 내놔! 말랑 와.
키보드를 이용해서 유리네까지 가세요.
가방 줘!
조금 뒤.
근데 보여줄 게 뭐야?
아이, 바뀌었네.
기다려봐!
쾅! 잠시 후.
짜잔! 어? 너 언제부터 강아지 키웠어? 자, 안아봐. 어, 귀엽다. 그리고 말이야, 내가 특별히 어제 그 강아지 예방접종 맞아줬지. 그러니까 너가 가져.
조금 뒤.
어. 야, 유리!
이름이 야유리인가 봅니다.
아, 뭐 저런 삐리리가 있나. 뭐 할 수 없지. 우리 잘해보자.
월! 잘 만들었다. 삼 일 만에 만들었다니.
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! afreeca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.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.